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는 영장 담당 판사님 중에 우리가 가장 신뢰하는 여성 판사님 남세진 부장판사님이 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을 재구속을 시키기 위해서 영장실질 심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네, 오늘은 뭐 100% 재구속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왜 그런가? 왜 그런가? 일련의 흐름이 그렇습니다. 예, 박성재 영장을 기각시켰던 박정호 부장판사조차도 어제 조태용 국정원장 구속시켰습니다. 오늘 남세진 부장판사님이 또 박성재 법무부 장관 구속시킵니다. 내일은 또 황교안 내란선동 구속됩니다. 구속됩니다. 자, 그런데 오늘 박성재 법무부 장관 위법성의 인식이 없었다라고 해서 기각됐죠. 새로운 결정적 증거가 나왔죠. 검찰이 비상계엄은 정당했다, 권한 남용이 아니었다, 이런 말 같지도 않은 문건을 박성재에게 몰래 텔레그램으로 보내고 이것을 삭제, 증거인멸했다. 딱 나왔죠. 100%입니다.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게 나왔습니다. 어제 JTBC의 보도, 윤석열이가 이런 말을 했다는 거죠. 한덕수, 이상민이가 거짓말하더라. 계엄 문건을 본 적도 없다. 근데 집에 갔더니 뒷 호주머니에 꽂혀 있더라. 뭐 이런 거 다 거짓말이다. 내가 직접 각 국무위원들한테, 박성재 법무부 장관 포함했습니다. 예, 박성재 법무부 장관에게 문건 두 개를 직접 줬다. 설명해 줬다. 김용현 국방부 장관도 별도로 각각 나누어 줬다. 결정타입니다. 윤석열이가 오늘 박성재 법무부 장관을 구속시킨다. 자정께 시원한 이병철TV 사이다 한 잔 드십시오.